안녕하세요, 들입니다. 오늘은 이거 하나둘팬클럽 비트 MP3 22.0을 할 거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힘들걸요? 예전에 해본 적 있는데 별로 힘들지 않나? 됐다, 들어간다. 시작하네요. 지금 불안해서 못하겠어. 흑배탈 하려면 불안해서 못하겠어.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 오늘날 두근두근 니하강잘 시작해.
역 앞에서
아저씨 중고생 할머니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서 너도 나도 니하오.
니하오.
정말로 벌써 본문 3페이지.
빨리 하자.
여기선 수치심을 이기는 게 먼저야. 20만 9천 원의 수업료 싸지 않다고.
싸지 않다고.
하와이 다자 기분은 어떤가요?
망했다.
엄마와 엄마는 여긴 어디죠?
마마
당신은 누구?
니쉬쉬
너무나 멋진 마리옹에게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오, 잘 들어가네, 그래도. 여기 이 노래 까는 법은 도티님 팬카페에서 깔 수 있습니다. 1분 했죠? 1분, 2분이었구나.
거기서 알게 된 여고생 말하길 대만에서 주걸륜의 콘서트 어머나 이건 꼭 가야지.
자니장 근데 말야
그러니 짱짱 말하지만 해외잖아 거긴 정말로 불 붙이지 말라고.
해외잖아. 자니장
여기선 어찌됐든 편도해서 힘내볼까. 60만 수천 원의 경비도 그렇다면 다시 다른 알바 찾아야겠네.
싸지 않다고 찾아야지.
실례합니다 아가씨, 이거 하나에 얼마인가요?
샤오지에 도저지
전국에 있는 장국영에게 평안히 쉬시라고 말하기 위해
오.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구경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 2개월 2개월 반년이 흐르고
현실 친구와 조금 서먹해져도 그 정도 어쩔 수 없는 걸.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루 팬클럽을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루 팬클럽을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我爱你 말하게 해줘.
이모바다 어모바다 사모바다 스모바다 오모바다 우모바다 치모바다.
我爱你 말할 수 있을까?
A다. 이 하나둘 팬클럽은 도티님의 팬카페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